인생이란 무엇인가? 삼월 이십오일. 일. 동병상련이라는 말도 있다. 사람은 서로 돕지 않고 살 수 없다. 그것은 상호적인 것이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은 매우 복잡다단하여 어떤 사람들은 남을 돕고 어떤 사람들은 남의 도움만 받고 있다. 이. 누구나 남의 노동을 이용하고 있기 때문에 남의 노동을 도둑질하지 않으려면 자신이 남들에게 받은 것만큼 그들에게 자신의 노동을 제공하여야 한다. 그러나 자기가 얼마나 받고 얼마나 주고 있는지 계산하는 것은 불가능하므로 도둑이 되지 않으려면 남의 노력을 될 수 있는 대로 적어 받고 자신의 노력은 될 수 있는 대로 많이 주도록 애써야 한다. 삼. 무엇을 얻고 무엇을 사용하든 그것은 인간의 땀의 결정이며 그것을 허비하거나 파괴하고 망가뜨리는 것은 남의 땀의 결정을 파괴하고 인간의 생명을 허비하고 있는 것이나 다름없다는 것을 잊어선 안 된다. 사. 너와 내가 손에 넣을 물건 사이에 어떤 중개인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은 내 형제의 손에 의해 만들어짐으로써 그 노력에 경의를 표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 경의는 내가 형제들의 노력을 사물을 귀하게 다루고 그들에게 자신의 노력을 바치는 것을 통해서만 표할 수 있다. 존 러스킨. 오. 부자들은 물건을 사는 행위 속에 들어 있는 남의 노동과의 관계에 의해 노동자와 하인에 대한 직접적인 관계를 가지고 있다. 하인에 대한 우리의 태도만큼 우리가 그리스도교를 무시하고 있음을 잘 보여주는 것은 없다. 하인은 우리를 대신하여 지극히 불결하고 불쾌하며 무의미하기까지 한 일을 하면서 우리에 대한 봉사에 자신의 시간을 바치고 있는데 우리는 대부분 약속을 된 급료를 주기만 하면 그들의 셈은 끝난 거라 생각한다. 그러나 그들은 형제가 아닌가? 그러므로 만약 지금 사회의 구독 속에서 그들의 돈 때문에 우리에게 봉사하지 아니할 수 없는 거라면 하다못해 그들과의 사이에 인간적인 관계를 쌓도록 노력해야 한다. 그들이 우리에게 봉사를 한다면 어째서 그들과 함께 하는 것을 먹여서는 안 된단 말인가? 어째서 그들과 함께 쉬면서 즐겁게 놀고 공부해서는 안 된다는 말인가? 육. 모든 재능과 지식을 남을 돕는 수단으로 생각하라. 칠. 강하거나 현명한 사람들에게 힘과 지혜가 주어진 것은 약자를 박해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들을 돕고 그들을 보호해 주기 위한 것이다. 존 러스킨. 팔. 사람들이 서로 돕고 사는 것을 동병상련으로 여겨서는 안 된다. 자신의 형제로부터 도움받을 사람은 그것을 물질로 갚아야 함은 물론이고 존경과 감사로 보답해야 한다.